여러분, 안녕하세요. 하블. 지금 여기 이 버튼이 있는데 이 버튼을 누를까요, 말까요? 이 버튼을 누르면 네, 어떻게 될까요? 제가 저기서 말 저기 파란 버튼도 있지만 요 버튼이 더 저는 좋은 색깔이라서 네, 요 버튼을 뽑았는데요. 요 버튼 되게 신기하잖아요. 옛날 이상한 버튼보다 어, 그런 것 같지 않나요? 네. 이 버튼을 누를까요, 말까요? 여러분, 여러분의 선택은 이겁니까? 이겁니까? 누를까요? 누르지 말까요? 음. 여러분, 선택 영상입니다. 한번 맞춰보세요. 이 중에 답이 있습니다.